상식, 영어로는 common sense라고 하죠. 공통된 느낌입니다. 그러나 상식은 오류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예로서 가, 자연은 건강에 좋다. 채식은 건강에 좋다. 특히 채식은 좋다라는 것은 종교적인 것과 연결되어 있는 금욕주의적 stoicism과 그런 것이 성격이 짙어요. 극복과 인내가 뭔가 성취를 이룬다는 환상, 종교적 판타지와 연결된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또 판타지라고 할 수 있는 금욕주의에 영어 공부도 들어갑니다. 어찌 보면 영어 공부인지 종교 활동인지를 헷갈리는 이런 것을 속지 말아야 하는데요. 대표적인 말이 단어, 표현 달달 암기해야 된다 이런 거. 사실 암기하는 것은 고통입니다. 인간이 이걸 고통을 느껴요. 그래서 군대에서 첫 번째 관등성명이라고 했습니다. 요즘 모르겠는데요. 관등성명 말 그대로 지금 이름이죠. 관등성명 같은 것을 사십 명이라면 모든 고참부터 해서 다 암기시키는 것을 시킵니다. 이거 금기됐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게 바로 폭력, 다시 말하면 군기를 잡는 하나의 방법이었거든요. 그만큼 달달 암기한다는 것은 사람에게 고통을 줍니다. 그 고통을 이겨내면 뭔가 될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거, 이게 금욕주의의 시작이거든요. 속지 마시기 바라요. 갑자기 툭 하면 튀어나올 정도 연습해라. 이런 것이 전부 다 관등성명이거든요. 군대하고 똑같습니다. 군대에서 툭 튀면은 누구누구 누구 뭐 몇 도 후면 누구누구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게 어, 하는 거죠. 군과도 마찬가지로 암기시켰습니다. 쇠동이로 빨리, 빠르게 될 때까지 무한 반복해라. 뭐 이런 것도 많죠. 기본적인 특성을 보면은 외운다. 두 번째가 갑자기 툭툭 튀어나올 정도로 어, 무한 반복해라. 뭐 이런 것들이 나가면 그냥 종교적인 활동으로 보셔야지. 어, 여러분들은 어, 미얀마나 여러 여러 곳에서 그 스님들이 예, 금욕하는 그런 장면들을 아마 티비에서 많이 봤을 겁니다. 그거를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영어 공부에. <clears throat> 자연은 좋은 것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공격적인 것도 많습니다. 렉틴에 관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렉틴이 많이 함유된 음식은 보다시피 여러분들 일상적으로 먹는 음식들이에요. 정말 많죠? 이런 것들이 얼마나 독성이 있는지를 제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렉틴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Lectins are large protein. 렉틴은 큰 단백질입니다. Serve as crucial weapon. 자, 뭐라고 합니까? 중요한 무기로서 쓰인다고 합니다. 무기예요, 저게요. That plant use. 식물이 이용하고요. Defend themselves. 스스로 보호하기 위해서 이용합니다. The lectins in most plant. 대부분의 식물에게서의 렉틴은 bind, 결합을 해요. 끈적끈적 달라붙듯이 어, 달라붙습니다. Carbohydrate. 탄수화물에 달라붙어요. As consume 어, the plant. 식물을 우리가 먹을 때.
They also bind, 렉틴은 또한 sugar molecule, 당분의 분자에도 달라붙습니다. Found in gut, 창자나 in the brain, 뇌, 에, 이런 곳에서 발견되어진 당분. Between the nerve endings, 그, 그리고 신경 말단 사이에 에, 달라붙어요. In joint, 관절, 그리고 in body or bodily fluid, 몸의 체액에 있는 당분, 그런 곳에 그러한 어, 당 분자에 결합합니다. According to Doctor Steven Gundry에 따르면 these sticky, 이런 끈적끈적한 protein, 단백질은 interrupt message, 메시지를 방해합니다. Between cell, 세포 사이의 메시지 전달을 방해해요. 그래서 cause toxic, 독성의 inflammatory, 염증을 일으키는 리액션, 반응을 야기시키죠. Brain fog, 뇌가 안개 낀 것처럼 멍해 있는 거, 뭐 기억이 잘 나, 건망증이나 기타 등등 그렇게 뇌가 fog가 되는 상태는 just one result, 하나의 결과, 렉틴이 interrupt communication, nerve, between nerve, 신경 사이의 전달을 방해하는 이 렉틴의 결과예요. Upset stomach, 뒤집혀진 위. 자, 위장장애 같은 것들은 another common symptom, 흔한 또 하나의 그런 증상으로서 lectin overload, 렉틴이 과부하의 또 하나의 증상입니다. 닥터 건드리는 list a wide range, 폭넓은 범위의 other health problems, 다른 건강 문제를 목록을 쭉 열거했습니다. Including aching joint, 관절염, 관절 통증, dementia, 치매, headache, 두통, infertility, 예, 불, 우리가 불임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have been solved, 이런 것이 해결되어 왔대요. His patient, 환자에게서 once 일단 그들이 eliminate 렉틴을 제거하면 from their diet, 그들의 식사에서. 어떻습니까? 뭐 렉틴이 악마화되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요. 뭐 또 다른 의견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것도 사실은 사실인 거죠. 우리가 과일이나 모든 채식이 독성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닥터 폴 살라디노는 write 이렇게 썼습니다. Hypothesis, 가설. The lectin이 involved in, 관련돼 있다는 파킨슨병과 관련돼 있다는 가설은 또한 gaining support, 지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자, 파킨슨병도 연결돼 있어요. 또 하나 말씀드리면 요걸 하버드에서 나온 실험 결과 담배, 흡연이죠. 담배가 파킨슨을 병을 막아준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물론 담배로 인해서 다른 병이 생길 수 있겠죠. 그러나 파킨슨만 본다면 담배가 예, 막아준다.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이건 사실 어, 신문을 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래서 담배 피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걸로 인한 또 다른 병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우리가 악마화되고 있는 담배도 꼭 나쁜 것만은 아니더라 라는 얘기를 볼 수 있겠죠.
자, 이런 파킨슨 질병과 관련되어 있는 렉틴은 또한 그렇고 있다. With animal study, 동물의 연구가 showing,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렉틴, once eaten, 한때 한번 섭취된 렉틴은 may be damage를 가할 수 있다. gut, 장기에. 그리고 traveling brain, 뇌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where, 거기서 they appear to be toxic, 독성을 나타내죠. Dopaminergic, dopaminergic neuron, dopaminergic, 도파민으로 활성화되는 그러한 세포들, 그에게 독성을 야기시킨다는 거죠. 도파민으로 어, 작용하는 그런 뉴런들에게 독성을 보이고 있다라고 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자연이 그렇게 단순하진 않은데 왜 우리는 채식이 좋다라는 공식을 만들었을까요? 렉틴이 이와 같이, 예? 우리 몸에 좋은 것들이라고 하지만 이와 같이 공격성을 드러내기도 하거든요. 식물은 다 공격적인, 자연은 다 공격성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연은 꼭 공격적이지 않고 좋다라는 생각 아니라는 얘기죠. 이것은 종교적인 거에서 나온 것이며 인간이 만든 건 나쁘다라는 생각에서 나온 거예요. 인간이 만든 것은 악이고 자연이 만든 것은 선이다라는 잘못된 생각에서 나온 겁니다. 이게 사실 종교에서 시작된 건데요. 이거 종교적인 느낌 이런 것들은 오류가 많습니다. 그것이 바로 영어 공부에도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배운 영어 공부는 종교의 금욕주의, stoicism에서 시작됐다 봐도 과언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속지 마시고 내가 열심히 하면 된다. 그렇지 않을 수 있어요. 열심히 한다는 것이 무조건 좋다. 그렇지 않을 수 있어요. 네.